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부동산의 김윤관입니다. 계약 해제 원한다면 이 영상 꼭 보시기 바라고요. 이거는 뭐냐면 임대차 계약을 하면서 감액등기를 하기로 했나 봐요. 근데 감액등기를 안 한 거예요. 약속일까지. 그랬더니 임차인이 이제 계약 해제 통보를 했는데 그걸로 인해 가지고 바로 계약 해제가 할 수 없다라는 그런 대법원 판례입니다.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내용을 보면 이래요. 경기도 남양주라고 합니다. 십이 년도였어요. 아, 아파트 임대차 계약을 하면서 보증금 일억 천에 이제 계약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물건에 일억 구천만 원에 대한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천백만 원 이제 계약금을 걸고 계약서를 작성했겠죠. 근데 작성할 때 보니까 특이하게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근저당 한도액을 오천만 원까지 줄이기로 했대요. 특이하게 명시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날까지 이게 오천만 원을 줄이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임차인이 이제 계약 해제 통보를 한 거예요. 계약 해제 통보를 했으니까 당연히 보증금을 반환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임대인이 이제 어디서 알아보신 것 같아요. 이거를 알아보시고 바로 그 다음날, 그 이튿날 감액등기를 했습니다. 잔금을 이제 받지 않은 상태에서 감액등기를 한 것 같아요. 이 보증금을 반환해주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소송이 된 건데, 그래서 임차인은 이제 첫 번째는 임대인이 승소를 했어요. 일 심에서는 당연히 돌려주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제 승소를 했고, 그러니까 임차인이 이제 항소를 했습니다. 항소심에서는 특약사항을 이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임대인이 이제 잘못이다라고 해서 임대차 계약은 해지된 거로 봐야 된다라고 원고 승소 판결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대법원까지 갔겠죠. 대법원에서는 이제 어떻게 이야기가 나왔냐면, 집주인이 약속한 근저당권 감액 등기를 하루 늦게 했더라도 임차인은 곧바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없다라는 이제 대법원 판결을 나온 겁니다. 재판 판결 내용을 보면 이래요. 계약 당사자 일방이 채무를 이행하지 않은 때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상대방은 상당한 기간을 정해가지고요, 그 이행을 최고하고 그 기간 내에 이행하지 않을 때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상당한 기간을 정하고요, 그 이행을 최고하고 그 기간 내에 이행하지 않을 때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거예요. 이분이 잘못된 게 뭐예요? 바로 계약 해제 통보를 했잖아요. 이 상당한 기간을 정하지 않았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계약 해제를 할 수 없다라는 대법원 판결입니다. 이게 류 씨가 한 해제 통보는 특약사항으로서 정한 근저당권 감액등기 채무의 이행지체를 이유로 한 건데요. 이제 감액등기를 안 했다는 이유로 가지고 한 겁니다. 그런데 그 전제 요건인 이행 최고가 이루어진 바가 없기 때문에 적법한 해제의 의사표시로 볼 수 없다라는 대법원의 이야기고요. 좀 더 들여다보면요, 이 임차인의 해제 통보는 이행 최고로서의 효력은 갖는데요. 갖지만 그로부터 상당한 기간, 요 기간입니다. 상당한 기간 내라고 보기에 충분한 그 다음날 임대인이 바로 채무를 이행한 거예요. 이행했기 때문에 이 임차인은 더 이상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없다라고 봄이 타당하다라는 대법원 판결입니다. 특약이 일단 잘못됐다고 봐요. 저는 십이월 이십칠일 날짜를 정했는데 그 날짜가 이 임차인한테 잔금을 받아서 상환해서 이거를 말소하는 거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전에 말소하는 조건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임대인이 뭐 돈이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없어가지고 하루 늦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이 소송이 나온 것 같고, 임차인분도 뭐 이렇게 보증금을 줘서 그거를 바로 상환해서 말소하면 될 건데 좀 불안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특약에 어떻게 명시를 하냐가 중요합니다. 특약에요, 이행의 최고 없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고 만약에 특약에 명시를 했다면 이 판결에서 임차인이 승소를 했겠죠. 근데 그런 내용이 없었고요. 또 내용 중에 또 하나는 이런 게 이제 계약을 해제를 원치를 않는다면 임대인 분께서는 잔금을 받아서 상환 말소하고 그 다음 날까지 말소하기로 한다 라는 내용을 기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잔금일 날 받아서 상환 말소하고요. 그러니까 상환하면 이제 접수증 같은 게 있잖아요. 접수증을 받아서 그 다음 날까지 이제 등기하는데 이제 며칠 걸리니까 그 등기 기간까지, 등기 말소 기간까지 해서 말소하겠다라는 뭐 그런 내용들이 명시가 돼야 이런 분쟁들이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 천백만 원 때문에 대법원까지 이 몇 년이에요. 엄청난 기간이잖아요. 이천십이 년도인데 지금 판결이 나왔다라는 거는 엄청난 기간 동안에 어 이게 분쟁이 됐다라는 거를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서는 임대인이 이제 승소를 하신 판결입니다. 어 다음에도 이런 대법원 판결이라든지 뭐 임대차에 관한 판결이 있을 때는 어 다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